<clears throat> 이제 강범이 만나러 갑시다. 아, 제목 안 바꿨다. <laughs> 제목을 안 바꿨어. 아, 낚여서 들어오신 분은 죄송하고요. 제목이나 바꾸자. 이게 게임 제목이, 아, 맞아, 그거였지. 아, 자, 이어서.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강간범에게 슬프게 당한 게임을 하고 나서 이제 우리 강범이 <laughs> 강범아 안녕. 몇 일 만이니? <clears throat> 지금 이거 게임 소리보다 제 목소리가 작거나 그러진 않죠? 설마 그러진 않겠지? 괜찮을 거야. 아, 내가 어디까지 있었더라? Status를 한번 봅시다. 체력 만땅, 전투기술이랑 공격력 발군에, 알바를 시켜야지. 오, 수학제? 오케이. 아, 또 마침 수학제였네요. 아, 또 가볍게 우승 들어가 줘야겠네. 당연히 무투회죠. 뭐 시작하자마자 무투회는 좀 당황스럽긴 한데. 대진표? 나 어딨죠? 아, 저 오른쪽 맨 위에 있구나. 얘가 누구더라? 아하! 건방지게 내 라이벌이라고 칭하고 다니던 그 계집아이 아니야? 미안하다, 이제 너랑은 내가, 내 딸은 이제, 뭐야, 데미지가 들어와? 건방지게. 아니야, 난 내 딸을 그렇게 허약하게 키우지 않았어. 그렇지. 마법도 써보라고요? 피해? 우리 강범이의 공격을 피해? 오메, 138이요? 저기요? 이분, Firebolt! <laughs> 마법 쓰라 했던 놈 누구야? 망할 놈아. 데미지 9가 뭐야? 왜 이렇게 잘 피해? 어허, 강범아. 강범아, 잠깐 쉬고 왔더니, 그새 그 감각을 다 잊은 거야? 내가 쓰라 했다고요?
그렇구나. 뭔가 이상하긴 하지만 뭐 그래, 그렇다 칩시다. 아니, 왜 승부가 안 나? 왜 이렇게 다 잘 피해? 끝내자. 내가 이런 데서 발목 잡힐 그런 인물은 아닌... 판정승? 아, 자존심 상해. 아, 내 딸이. 주작? 미친. 날아오르라 주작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내가 주작이라니, 어? 그 누가 내가 주작이라고 감히. 아니, 내 딸이 주작이라고. 다음 상대는 칼 촉스야, 칼 휙스야, 칼 혹스야, 뭐야 이거? 칼 혹스인가? 이름이 왜 있다고야? 무기는 쓰지 않지만 주먹이 흉기야? 에헤이, 그래봤자 뭐 날부지에 이길 수가 없어요. 뭐 이게 드래곤볼도 아니고, 예. 날부지에 이길 수 있을 리가 없지. 어우, 얼굴 봐. 어휴, 산속에서 폭포 맞으면서 수련했을 것 같은 그런 아저씨네요. <clears throat> 상처를 입었군. 치료받고 와라. 체력 풀인데요? 뭘 하시는 거예요? 뭔가 오해가 있으신가 봐요. 자식아. 어? 8의 데미지? 뭐야, 왜 이렇게 약해? 마법이 아니라 공격인데 왜 이렇게 약해? 아. <laughs> 내 다음 주먹. <laughs> 내 다음 주먹. 네, 들어가세요. 아, 118이에요? 8이 아니라? 아, 118. 아니, 그거 한번 잘못 봤다고 바보라뇨. 세상에, 길 가다가 뭐 잘못 보면 다 바보야? 우리나라에 몇 명이 바보일까? 모르겠다, 야. 나셀은 사막지대 마법. 마법 전사? 마법 전사는 뭐죠? 극혐? 채팅창 극혐? <laughs> 꼬마야, 애들은 가. <clears throat> 너 나한테 너무 많이 졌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뭐야. 에헤이. 미안하지만 넌 나의 적수가 아니다. <coughs> 난 얘들한테 이겨봤자, 머슬알발. 그래요. 내가 저번 무투회 때는 애가 허무하게 담담이한테 져가지고 싸워보지 못했는데, 이번에야말로 한번 자웅을 겨뤄봅시다. 같은 전사끼리. 아, 근데 저 친구가 전의가 너무 높아. 전의가 저게 뭐야. 소름 돋네. 이길 수 있을까? 그러니까 이거 보면은 이거는 힘은 별로 안 센데 아드레날린만 더럽게 섭취한 거 아니야. 이거 약물 검사해야 되지 않아 이거? 68의 데미지? 오호. 그래, 뭐 전의가 높아봤자 맞으면 안 되는데. <laughs> 이길 수 있겠다, 이길 수 있겠다. 아, 이길 수 있겠네. 아, 전의가 높아봤자 맞추질 못하면 의미가 없어. 봐봐, 안 맞으면 전의가 깎이지 않아요. 하하, 이게 너의 한계다. 아드레날린 얼마나 빨아봤자, 어? 내가 더 강한 건 변하지 않아. 근데 더럽게 안 죽네. 체력이 더럽게 높아서. 전의는 어떻게 키우는 거냐고요? 그걸 내가 모르겠어. 교육을 받아도, 아르바이트를 해도 전의는 status에 표시가 안 돼요. 근데, 알아서 올라가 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도 높아졌으니까 된 거 아니겠어? 아, 야, 3,000달러 내놔. 아니, 3,000원인가? 여기 단위가 어떻게 돼? 3,000원 내놔. 이제 이 무투회에 내 적수는 없다. 원? 아니, 진짜 자꾸 그렇게 바보랄래, 어? 아, 판정에 의해, 아, 우리 강고미가 이겼구만. 어?
캬. 하하하. 아, 이제 내 상대는 그 무신인가 그 친구밖에 없는데. 야, 3,000달러. 아, 이번 연도도 이걸로 버틸 수 있겠구만. 좋아, 좋아. 하, 근데 진짜 그 친구 어떻게 이기지? 누군가 내 문을 두드렸어. 누구지? 아, 행상. <laughs> 안녕. 아, 아니야, 안 사. 더럽게 비싸. 이게, 아, 혹시 이거 어떻게 올리는 건지 아시는 분 있나요? 하잉, 그래요, 아니요. 아, 풍류한, 왜? 왜 니들이 내 딸의 가슴을 걱정해? 아니야, 괜찮아. 내 딸 어차피 전사 될 거라 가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내 딸 가슴, 내, 아니, 아빠인 내가 괜찮다는데 왜 너희들이 <laughs> 내 딸 가슴을 뭐라 해? 어? 이놈들, 뭐 아까는 게이바 게이바 거리더니, 어? 짐승이었구만, 이거. 내 딸 가슴은 괜찮아, 뭐, 그냥 알아서 하라 해. 크게 해주라고요? <laughs> 왜? <laughs> 아니, 왜? 이거 뭔 게임이냐고요? <laughs> 아, 프린세스 메이커 2라는 게임이네요. 아, 가슴 너무 비싸. 1200원이야. 아니, 이거 혹시, <laughs> 그놈의 가슴. <laughs> 아니, 잠깐만, 진정을 해봐. 아, 나 돈 그렇게 막 함부로 쓰면 안 돼요. 예? 아, 혹시 이거 다른, 이거, 이, 다른 것들 <laughs> 능력치 어떻게, 뭐 올려주는지. 아, 이게 매력, 기품의 매력이구나. 근데 왜 다른 거는, <laughs> 왜 다른 거는 말이 없어? 이런 것처럼 뭐 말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것들은 장식이야? 아, 그놈의 가슴. 아니, 근데 내가 지금 풍류한이 없나? 아니, 대체 내 딸 가슴이 얼마나 커지길 원하는 건데. 아니, 이거 자꾸 이렇게 가슴 가슴 거려도 돼? 내가 이거 나중에 동영상 올릴 때 문제 없어요? 상관없나? <laughs> 비. 존나 구체적이네. 야, 다 물어. 존나 구체적이야, 씨.
아, 근데 이런 것도 사서 입히고 싶은데? 이런 거 입히면 안 돼? <laughs> 이런 거 입히면 안 돼? 꼭 가슴 해야 돼? <laughs> 아니, 얘들아. <laughs> 닥쳐. 아, 이거 입혀도 돼? 일단은, 아, 그래. 이거 한번 입혀, 아, 이거 사보자. 드레스 한번 입혀봅시다. 네, 아, 거지 됐네, 망할. 가슴은 나중에 사자, 가슴은. 잠깐만요. 잠깐만. 나 지금 너무 당황했어. 잠깐만. 이거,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씨발. <laughs> 씨발, 새끼야. <laughs> 진짜. 와. 와, 너무 당황해서 3초 동안 멍 때렸어. 와. 와, 미친. 씨. 차라리, 아, 사기당했어. 아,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야! 야! 가져가, 씨. 아, 안 돼! <laughs> 내 2000달러. <laughs> 아! 막! 끼라고? 일단 그러면 나중에 더 커서 낍시다. 지금은 입히고 싶지 않아. 막 욕 나올 것 같아. 아까우니 깨라고요? 아니야, 안 아까워, 망할. 아깝긴 하지만 안 아까워. 괜찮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아, 잠깐만, 정신 차리자. 아, 끼죠, 다 꺼져. 나중에 낄게, 제발. 좀, 애들아, 진정해봐.
격투술 배우고, 농장 가고, 쉬게 하고. 자, 이제 다시 우리 원래 강범이의 본분이었던 강해지는 수련을 하자고. 이 쓸데없는 옷 때문에 이상한 길로 샜어. 이게 보니까 무신한테 이기려면 방어력을 올려야 돼. 나 돈이 벌써 <laughs> 700원. 와, 벌써 300 얼마가 날아갔어. 아, 이게 왜 호러게임이냐고요? 아, 저거 뒤에, 저거는 그냥 달아놓은 거야. 저기 그렇게 치면 액션 코믹 판타지도 있는데. <clears throat> 어허, 나에게 시합을 걸어왔어. 내가 강해질 수 있는 길이라면 기꺼이 받아들이지. 아, 이제 내 적수는 그 무신 친구 말고는 없어. 빨리 무신에게 이길 수 있을 만큼 강해지고 싶은데. 무신을 애초에 이길 수 있긴 할까? 무신이 전사평가가 몇이었지? 기억이 안 나. <laughs> 진짜, 아니, 소리만 들어보면 한 몇십 대 때리는 것 같은데 데미지는 들어오지가 않네. 그러니까 싸움을 할 거면 갑옷을 입으라고. 갑옷을 이상한 천옷 입지 말고. 무슨 자신감이야. 상대가 칼을 쓰고 있는데, 어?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용돈 안 줘. 아, 근데 이거 돈이 없는데 내년 10월까지 어떻게 버티지? 아, 일단 공격의 끝을 찍을까? 한번 공격의 끝을 찍어볼까? 내가 지금 이게 공격이 더 올라가나? 200원 벌어서 풍요한, 아, 그놈의 안 올라. 안 올라. 야! 안 올랐다고! 내 돈! 야, 내 돈 왜 저거밖에 안 돼. <laughs> 300원밖에 없어. 하, 이제 검술 배우나 봐라, 씨. 내 딸은 이제 검성이 됐나봐. 검술에선 이길 자가 없어, 나를. 검성이야, 검성. 이제 무신만 이기면 돼. 돈 잘 벌이. 아, 이제 이것만 배우자. <laughs> 마법각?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마법은, 아, 잠깐만.
군사학? 아, 방어력을 올려야 되지 않을까? 군사학? 아니, 근데, 군사학도, 그닥 그렇게, 그 지능이랑 뭐였지? 군사학이 내 기억에, 지능이랑 뭐였는데 기억이 안 나네. 오, 키가 더 컸어. 16세 생일. 아, 잠깐만, 잠깐만. 내가 지금 딸 선물 안 줬어? 아씨, 미안하다, 딸아. 내가 멍 때리다가 안 산다를 눌렀다. 본능적으로 용돈인 줄 알고 안 준다를 했네. 미안하다. <laughs> 내가 용돈, 돈 얘기만 나오면 지금 민감하다, 지금. 이해해줘라. 지금 전재산이 127골드밖에 없다. 아, 잠깐만, 127골드밖에 없다고? 안 되겠다. 야, 잠깐만, 당분간 알바만 하자. 너 안 되겠다. 이거 안 되겠어. 밤의 전당. 아, 그런 것 좀 가르쳐 주지 마! 왜 자꾸 우리 딸한테 쓸데없는 알바를 가르쳐줘? 이 거지 같은 집사, 아후. 일단 당분간은 돈을 법시다. 아니, 밤의 전당을 왜 시켜? 나 내 딸 용사로 전직시키고 싶은데 밤의 전당을 가버리면. 밤의 전당이 뭐야, 근데? 전당이라는 게 정확히 뭔 의미지? 잠깐만. 지능이 어느 정도 있으니까 가정교사도 괜찮지 않을까? 한번 해볼까? 해보자. 비밀주점은 아니야. 비밀주점은 아니야. 클럽이라고? 잠깐만요. 업무는 손님들의 접대, 노래와 춤도 해야 돼? 프로의 정신? 아유, 그래, 잘나네, 잘났어. 야, 업보가 늘잖아, 이씨. 야! 지능 떨어지잖아. 애가 멍청해지잖아! 아, 돈은 더럽게 많이 주네. 아까는 뭐 지능 올리라면서 뭐 우리 딸 멍청해지는 아르바이트를 시키고 있어. 이 거지 같은 놈들아. 장난치나, 이. 와, 스트레스 왜 저래? 어! 뭐야?
지금 나, 뭐, 지금, 잠깐만. 나 지금 멍청해져서 불안해. 좀 가르쳐줘봐. 무예 선생. 무예 선생. 불량해졌어. 와, 진짜, 밤의 주점 쓰레기다, 진짜. 돈만 많이 주지, 멍청해지게 하지, 스트레스 쩔지, 뭐, <laughs> 야, 뭐야, 씨. 아, 비밀 주점 안 가, 안 가, 안 가! 가정교사가 낫겠어, 차라리. 아이씨. 자유행동을 할 때 돈을 주고 자유행동을 시키자. 안 되겠어. 자, 가자. 오, 스트레스 봐. 오, 너무 높아. 저거 돈을 준다고 해서 저걸 깎을 수 있을까? 오, 잠깐만. 스트레스가 <laughs> 100을 넘었어. 안 돼. 그만. 게으름만 피웠어. 야! 게으름을 피웠는데 도덕심이 왜 올라가? <laughs> 능력도 없는 주제에 가정교사를 하려고 하다니. <laughs> 야, 야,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야, 말이 심한데? 말이 너무 심한데? 능력도 없는 주제. 아줌마, 말이 너무 심해. 어이씨. <laughs> 주점이 사람을 망쳤어. 야, 돈을 줘도 63이야. 건전해졌어. 씨. 다행이야, 다행이야, 다행이야. 아, 일단. <clears throat> 마을 가서 케이크? 케이크 얼만데? 케이크 얼만데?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체중이 찌지만 괜찮아. 전사는 체중 따위 쪄도 괜찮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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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체중이 1kg 늘었어? 잠깐만, 우리 딸 체중 몇이니? 우리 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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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딸! 딸 몸무게. <laughs>